어, 바람이 불어서 좀 처지고 있습니다. 잘 나오게끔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서 북구시설관리공단 기간제 노동자 퇴직금, 퇴직금 회피 꼼수계약 문인 북구청장 노동착취 즉각 중단 정규직 전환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어, 먼저 민중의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이 시대 이 땅에서는 비정규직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곳 북구시설관리공단에서도 기간제 노동자들이 육 개월, 십이 개월, 이십 일짜리의 기간제 노동자들이 스물네 명이나 존재하고 있습니다. 인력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꼼수 계약을 하고 있는 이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정규직으로 전환하겠다는 결의와 마음을 모아서 일동 묵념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예, 바로 다같이 님을 위한 행진곡을 힘차게 반주에 맞춰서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어, 요구사항을 담는 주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인 북구청장은 육 개월 또는 십이 개월 이십 일짜리 꼼수 계약을 즉각 중단하라! 문인 북구청장은 기간제 노동자 노동착취 즉각 중단하라! 문인 북구청장은 기간제 노동자 정규직으로 즉각 전환하라! 예, 오늘 기자회견 함께한 소중한 연대단위 동지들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주노총 광주본부 이종욱 본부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진보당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진보당 북구의 손혜진 의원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진보당 북구 각 지역위원회 정혜란 위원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진보당 북구을 지역위원회 소재석 위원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어, 공공연대 노동조합 어, 광산구 가로, 가로환경 박진선 지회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먼저 어, 첫 번째 기자회견 여는 발언으로 저희 공공연대 노동조합 박미경 본부장님의 힘찬 기자회견 취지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난 이십삼 년 십일월에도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때 모인 이유는 열악한 작업 환경과 비인간적인 대우를 더 이상 참지 않겠다 생각하여 이 자리에 모여서 투쟁을 하였습니다. 그 이후 민간 기업에서 공공기관이 북구청 소속 시설관리공단으로 이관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많은 기대를 했습니다. 아, 이제 공공기관이니 뭔가 다르겠지. 우리가 그동안 당한 서로 불합리함 모든 것이 해결되겠지. 저희는 이렇게 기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주민의 편익을 위해 새벽에 타 구에 비해 업무량이 많지만 새벽을 뚫고 나와 열심히 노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년이 지난 지금 저희는 실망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공공기관에서 꼼수적으로 퇴직금을 안 주려고 정규직 전환을 시키지 않으려고 육 개월에서 십일 개월 민간 기업에서도 하지 않는 행태를 공공기관에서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정규직 전환을 해줘야 되고 거기 노동에 맞는 대가를 존중해주고 고용 안정을 시켜줘야 될 공공기관에서 이런 행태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노동자는 정말 열심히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북구청의 국민 슬로건을 한번 보십시오. 국민 중심, 혁신 행정, 더불어 잘 사는 북구입니다. 어떤 게 더불어 잘 사는 걸까요? 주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우리 노동자가 행복해야 또 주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불, 불평등한 차별을 해소해야 됩니다. 우리 북구청 청장으로서 공공기관의 장으로서 시설관리공단에서 자행되는 인력 운영에 대한 잘못점을 청장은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합리한 구조를 해결해야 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정말 행복한 게 뭘까요? 노동자가 행복하고 주민이, 국민이 행복한 게 정말 행복입니다. 우리는 이 우리가 요구한 모든 것들이 정규직 전환과 업무, 환경 개선을 요구하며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실 것, 투쟁할 것입니다. 오늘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함께 힘 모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투쟁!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민주노총 광주본부 이종욱 본부장님께서 힘찬 투쟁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근혜를 퇴진시키고 문재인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가장 먼저 핵심적인 노동정책은 비정규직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공공부분에서부터 비정규직을 제로화시키겠다. 이렇게 비정규직 정책을 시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사실 모든 공공부문의 현장에서 기간제 노동자들이 상시 지속 업무, 특히나 필수 노동, 우리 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환경미화 등 필수 노동자들이 정규직화로 전환됐습니다. 그 정책이 내란 속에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많이 무너지고 느슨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서 민주노총 위원장 출신 고용부, 고용노동부 장관을 임명하고 다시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겠다. 공무직 법제화를 통해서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처우를 대폭적으로 개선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고용노동부 장관이 최근 국회 국정감사에서 초기업 단위 교섭 법제화를 위한 용역에 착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초기업 단위 교섭은 공공부문에서부터 시작하는데 행안부 비정규직, 법무부 비정규직, 문화체육관광부 비정규직, 정부부처, 공사공단 모든 공공부문의 비정규직들은 초기업 단위 부처를 넘어서 장병을 넘어서 단장을 넘어서 비정규직들의 한 가지 의제로 교섭을 하고 교섭에 합의를 하면은 모든 공공부문의 중앙, 중앙부처에서 관장하는 공공부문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노동조건에 관장될 수 있도록 법제화하겠다는 초기업 단위 교섭 용역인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노동정책의 방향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지역의 내년 지방선거의 시장 후보로 가장 유력한 후보 중에 한 명인 문인 북구청장이 관장하는 시설관리공단에서 노동자가 기계도 아니고 십일 개월 이십 일 쓰고 버리고 또 쓰고 버리는 이런 노동정책을 시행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저는 이것은 분명히 문인 청장이 내용을 모르실 것이고 문인 청장에게 정확하게 시설공단 이사장이나 이 업무를 관장하는 청소행정과장이 정확하게 보고를 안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기자회견이 끝나면 공공연대 광주본부와 민주노총 광주본부는 문인 청장에게 이 사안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개선을 요구하는 방문을 할 예정입니다.
해당 부서에서는 안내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광주는 매년 인구가 일만 명 이상씩 줄어들고 있고 올해 상반기만 해서도 청년들의 오천 명이 넘는 청년들이 광주를 탈출하고 있습니다. 인구 유출인데 저는 청년들의 입장에서는 내가 살기 위해서 광주를 탈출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탈출하겠습니까? 광주에서는 내가 내 삶을 책임질 만한 직장이 상대적으로 안정된 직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노총은 강기정 광주시장에도 요구했고 각 구청장들에게도 기회되면 계속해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청년들에게 공공부문에서부터 광주를 떠나지 않고 지켜달라. 행정에서부터 비정규직이 없는 기간제 노동자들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일부터 하겠다. 행정을 믿고 광주를 지켜달라. 이렇게 호소하자고 저는 시장구청장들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돈이 예산이 얼마 들지 않는 예산입니다. 일 년이면 오천 명의 광주 청년들이 광주를 탈출하고 있습니다. 광주 공동체를 위해서 그 예산을 쓸 수 없다는 것입니까? 이번 북구시설공단 동지들의 투쟁은 이후에 북구청, 북구청과 문인, 문인 시장의 비후보가 광주를, 대, 광주 청년들을 대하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노동조합에서 요구하는 이 사안에 대해서 신속하게 긍정적으로 검토해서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 예산에, 이십육 년 예산에 반영할 수 있도록 강력히 촉구합니다. 정소행정과 우리 동지들에게 요구합니다. 집회 기자회견 끝나고 청장님 면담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실 것을 꼭 마지막으로 요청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 다음은 진보당 북구 의원입니다. 예, 손혜진 의원님의 어, 힘찬 연대 발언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찬 연대 힘찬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진보당 북구의원 손혜진입니다. 어, 제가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후에서 역할을 제대로 잘했다면 이렇게 새벽같이 나가서 일을 하시고 지금 집에 가서 쉬셔야 할 시간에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어, 제 역할을 다 하지 못해서 여기 계신 우리 노동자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앞서 박미경 본부장님과 이종욱 본부장님 말씀 듣고 나니 더 더욱더 죄송한 마음입니다. 어, 저도 십 개월 계약은 들어봤지만 십일 개월, 이십 일 계약은 이번에 저도 이 자료 받으면 처음 들었거든요. 세상에 십일 개월, 이십 일짜리 계약이 어디 있답니까? 그러면 십 일 동안 나머지 또 내년 그 후년에 일할 사람 채용 계획을 세워서 채용 과정을 거쳐서 채용을 한다는 말인데 그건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육 개월은 더더욱 말이 안 되는 거죠. 이종우 본부장님 말씀처럼 일 좀 하고 싶어서 정말 뭐라도 하고 싶어서 지원해서 어렵사리 체력 뭐 이런 거 다 통과해가지고 들어왔는데 육 개월 일하면 또 다시 서류를 내야 되고 십일 개월 이십 일 일하고 퇴직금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나고 또 다시 어, 채용에 응시를 해야 되고 이런 상황에 그 어느 누가 어, 마음을 주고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런 조건은 전혀 지금 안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 앞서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이 모든 책임은 문인구청장, 어, 예비 시장 후보님께 있는 것이고요. 지금 우리 뭐 직원분들도 되게 많이 애쓰고 계시는데 중간에서 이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겠습니까? 본인들이 결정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잖아요. 이 모든 결정권, 책임은 문인구청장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임을, 어, 문인구청장에 묻고 싶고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우리 노동자들의 면담을 꼭 받아주실 것을 요청하면서 저도 그 자리에 함께 할 것이고 오늘 이 기자회견이 끝나고 우리 기간제 노동자들이 정규직화 되는 날까지 저도 열심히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마지막입니다. 어, 기자회견문 낭독하는 순서인데요. 어, 우리 북구시설관리공단 박명수 지회장님으로부터 어, 기자회견 낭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낭독하겠습니다. 문인 북구청장 꼼수 계약 책임지고 북구시설관리공단 노동착취 즉각 중단하라. 북구시설관리공단의 육 개월 또는 십일 개월 이십 일 계약은 퇴직금 및 정규직 전환 회피 행위이자 노동기본권 침해이다. 공공연대 노동조합은 광주광역시 북구시설관리공단이 상시 지속 업무에 종사하는 기간제 노동자들에게 육 개월 또는 십일 개월 이십 일짜리 단기 계약을 반복하며 노동자들의 권리를 조직적으로 착취하는 행위를 강력히 규탄한다. 이는 명백한 퇴직금 지급 및 정규직 전환의 의무 회피 행위이며 공공기관으로서의 책임을 저버리는 중대한 노동기본권 침해이다.
우리는 감독기관인 북구청장에게 이 사태에 대한 즉각적인 책임과 시정을 요구한다. 상시 업무를 단기 계약으로 법의 취지를 정면으로 거스르는 꼼수, 생활 폐기물 수거 처리 등은 삼백육십오 일 중단 없는 필수 공공서비스이자 상시 지속 업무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단은 약 이십오 명의 기간제 노동자들에게 육 개월 또는 십일 개월 이십 일 계약을 반복하며 이 년 이상 근무 시 정규직 전환 의무와 퇴직금 지급 의무를 교묘하게 회피하고 있다. 이러한 꼼수 인력 운영은 노동자들을 매년 해고 불안에 시달리게 할 뿐 아니라 정규직 노동자들의 가중한 업무 부담으로 이어져 북구시설공단의 광주 오 개 구 중 산재 사고가 가장 많은 기관으로 만들었다. 노동자를 쥐어짜는 비정상적인 운영이 결국 시민 안전과 공공서비스의 질을 함께 무너뜨리고 있다. 북구청의 책임 회피가 낮은 낳은 불공정 고용승계 문제, 생활 폐기물 업무의 직영전환 과정에서 북구청의 무책임한 행정은 불공정 고용승계를 초래했다. 민간업체 공간공사 소속 정규직은 고용승계된 반면 기간제 노동자들을 고용승계 대상에서 배제되었다. 같은 일을 해온 노동자들 사이에 노골적인 차별과 갈등이 만들어진 것은 공공부문 정규직화 정책의 취지를 훼손한 북구청의 책임이다. 문인 북구청은, 문인 북구청장은 결단하고 책임져라. 문인 북구청장은 북구의 민생과 안전을 책임지는 행정수장으로서 이 사태에 대한 직접적인 감독 책임이 있다. 광주시장 출마를 언급하며 대외활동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발밑 공공기관, 공공기관에서 벌어지는 조직적인 노동착취 행위부터 바로 잡아야 한다. 공공기관이 법의 빈틈을 악용해 노동자의 권리를 빼앗는다면 북구는 더 이상 정의로운 사회를 말할 자격이 없다. 공공연대 노동조합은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북구시설관리공단은 육 개월 또는 십일 개월 이십 일 꼼수 계약을 즉각 중단하라. 하나, 문인 북구청장은 상시 지속 업무 종사기간제 노동자들을 정규직으로 즉각 전환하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공공연대 노동조합 광주 북구시설관리공단 지회. 이상.
예, 어, 오늘 기자회견은, 기자회견 순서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됩니다.
그렇지만 어, 이 투쟁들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어, 피켓이 일 인시부터 어, 진행을 좀 할 거고요. 어, 이후에 상황 봐가면서 어, 집회라든가 모든 부분들 어, 집회 신고 한, 한 달짜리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반드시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을 어, 선포하면서 앞서 우리 민주노총 광주본부 이종호 본부장님이 얘기했듯이 어, 대표단이 들어가서 문인청장과 어, 대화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우리 해당 부서에서 어, 안내를 어, 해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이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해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나에게 작은 산길 중요하다.